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예찬 선생님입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는 나의 몸은 소중해요에서 좋은 접촉은 무엇이고 또 나쁜 접촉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웠었어요. 모두 기억나나요? 네. 뭐 다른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했는지는 상관이 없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장난이었어. 나는 너 도와주려고, 이런 의도에 상관없이 여러분의 기분이 안 좋으면 뭐라고요? 네, 나쁜 접촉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어서 이 소중한 나를 지켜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과서는 54쪽과 55쪽입니다. 교과서 다 폈죠, 여러분? 네. 그럼 본격적으로 보도록 해요. 오늘 정확히 뭘 배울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선생님이 동화를, 네, 해바라기야 도와줘 라는 동화를 한번 읽어줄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배울 내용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들어보도록 해요. 갑니다. 자, 다솜이는 놀이터에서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예요. 이분은 놀이터에서 다솜이랑 놀아주는 아저씨예요. 아저씨는 얼굴이 하얗고 푹신푹신해서 매 하고 우는 양 같았어요. 다솜이가 미끄럼틀에서 주르륵 내려오면 아저씨가 잡아줘요. 그네를 타면 슝 하고 하늘까지 밀어줘요. 시소를 타면 함께 오르락 내리락 해줘요. 아저씨는 다솜이를 즐겁게 해주어요. 사탕도 사주고 재미있는 오락도 시켜주고 귀엽다면서 머리도 쓰다듬고 볼도 살짝 꼬집어 주세요. 어느 날부터 아저씨가 쓰다듬어 줄 때 느낌이 달라졌어요. 안아주실 때는 까칠까칠한 이상한 기분도 들었어요. 다솜이는 너무 싫어서 고개도 돌리고 몸도 꽈배기처럼 꼬았어요. 그래도 아저씨는 꽉 껴안고 뽀뽀를 해요. 아저씨는 네가 너무 예뻐서 그런 거야. 절대 아무한테 말하면 안 돼. 라고 했어요. 아저씨는 이제 무서운 늑대로 변해버렸어요.
다솜이는 혼자 있는 게 싫어졌어요. 아빠, 엄마랑 같이 잘 거야. 엄마 화장실 같이 가. 아빠랑 있을 거야. 나 너무 무섭단 말이야. 요즘 다솜이 마음은 뒤죽박죽이에요. 자꾸 짜증이 나고 작은 일에도 깜짝깜짝 놀라요. 친구들과 자주 싸우고 화가 나서 소리도 질러요. 손톱을 물어뜯는 버릇까지 생겼어요. 엄마가 다솜이의 비밀을 알게 된 건 다솜이의 소중한 부분이 빨갛게 부어오르고 아프게 되면서예요. 엄마와 아빠에게 아저씨 이야기를 했어요. 엄마는 다솜아, 이야기해줘서 고마워. 앞으로 아빠 엄마가 지켜줄게. 라고 했어요. 휴, 이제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. 다음 날 엄마를 따라 해바라기 아동센터라는 곳에 가게 되었어요. 여기는 나와 같은 비밀을 가진 친구들을 도와주는 선생님들이 계시는 곳이래요. 해바라기 선생님은 다솜이에게 몇 가지 궁금한 게 있대요. 아, 아저씨 이야기를 묻는구나. 다솜이는 입을 다물고 고개를 숙였어요. 다솜이가 이야기하지 않으면 선생님은 알 수가 없단다. 선생님은 다솜이가 걱정되고 슬프고 화가 났던 것들이 없어지게 도와주고 싶어. 선생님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겠니? 다솜이는 고민이 되었어요. 다솜이는 선생님께 이야기하기로 결심했어요. 심장이 쿵쾅거리고 얼굴이 뜨거워지고 손도 떨렸어요. 그렇지만 꾹 참고 선생님께 모두 말씀드렸어요. 다솜아, 이야기하느라 힘들었지? 용기 내줘서 고마워. 선생님은 다솜이에게 생길 일이 다솜이 잘못이 아니래요. 나쁜 짓을 한 어른들의 잘못이래요. 그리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 선생님은 다솜이가 몸도 마음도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. 손톱을 물어뜯는 것도 소리 지르고 화내는 것도 차츰 좋아졌어요. 엄마랑 떨어지면 무서워서 울던 버릇도 사라졌어요. 그러는 동안 키도 크고 친구들과도 잘 뛰어놀게 되었어요.
다솜이는 예전처럼 씩씩하게 잘 지내요. 엄마, 아빠, 그리고 해바라기 선생님 덕분이에요. 세상에는 나쁜 어른도 많지만 좋은 어른이 더 많아요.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크게 외쳐야 해요. 도와주세요. 잘 보고 왔나요? 다솜이 이야기를 잘 보고 왔나요? 공부할 내용은 뭘 것 같아요? 네, 나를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, 어떻게 해야 나를 지킬 수 있는지 알아볼 거고요. 또 성폭력의 위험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고 연습하기, 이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 그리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동영상을 보고 올 건데요. 저작권 문제 때문에 선생님이 틀어줄 수 없고 동영상 마치고 밑에 동영상 해놓을게요. 보고 다시 오세요.